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영하 작가의 책 여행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이 책이 그냥 단순한 여행 에세이가 아니고요. 우리가 왜 떠나는지, 또 여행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깊은 사유와 성찰이 담긴 기록이거든요.
자, 그럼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 다들 한 번쯤은 스스로한테 물어보지 않나요? 나 도대체 왜 여행 가는 거지? 하고요. 아주 간단한 질문 같은데 막상 대답하려면 좀 막막하죠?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뭐, 좀 쉬려고, 예쁜 사진 찍어서 남기려고, 아니면 맨날 똑같은 지긋지긋한 일상에서 잠시라도 벗어나고 싶어서요. 물론 다 맞는 말이죠. 틀린 말 하나 없어요. 근데 이게 정말 전부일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김영하 작가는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갑니다. 이 책은 무슨 파리 가면 꼭 가봐야 할 맛집 이런 거 알려주는 여행 안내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여행이라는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뭘 느끼고 뭘 얻는지, 나는 누구인가를 묻는 좀 철학적인 탐구에 가깝습니다.
작가의 생각을 따라가려면 먼저 이 근본적인 질문부터 제대로 파고들어야 해요. 대체 무엇이 우리를 자꾸만 낯선 곳으로 이끄는 걸까요? 작가가 여기서 되게 재밌는 개념을 하나 가져오거든요. 바로 호모 비아토르, 우리말로 하면 여행하는 인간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원래부터 여행하는 존재라는 거죠. 익숙한 곳을 떠나서 낯선 곳에 딱 던져졌을 때 그때 비로소 진짜 나를 발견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요즘 뭐 디지털 노마드다, 한 달 살기다 이런 게 유행하는 것도 어쩌면 우리 안에 이런 본성이 꿈틀대기 때문 아닐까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여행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라 나를 찾아 떠나는 본능적인 과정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생각도 들죠. 아니, 나는 진짜 너무 힘들어서 도망치려고 여행 가는 건데? 그럼 이런 여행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건 그냥 도피일 뿐일까요? 아니면 여기에도 뭔가 다른 의미가 있는 걸까요? 솔직히 우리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네, 맞아요. 많은 경우에 우리는 상처받고 힘들어서 여행을 떠납니다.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 막 꼬여버린 인간관계, 이런 것들로부터 일단 물리적으로 멀어지고 싶잖아요.
근데 작가는 여행이 이 상처를 마법처럼 치유해주는 건 아니라고 말해요. 대신 문제를 재배치해준다고 표현하거든요. 이게 진짜 기가 막힌 표현인데 무슨 뜻이냐면요. 내가 여행 간다고 해서 내 문제가 갑자기 짠 하고 사라지진 않잖아요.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요, 낯선 풍경 속에서 그 문제를 멀찍이서 바라보면 이상하게 그 문제의 크기나 무게가 다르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집에 있을 땐 세상 무너질 것 같던 고민이 막상 낯선 산 정상에서 보니까 어? 저게 저렇게까지 심각한 일이었나? 싶을 때가 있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문제는 그대로지만 그 문제를 보는 내 마음의 위치, 내 관점이 바뀐 거죠. 이게 바로 여행이 우리에게 주는 진짜 선물입니다.
자, 이번엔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가 보통 망했다고 말하는 여행 있잖아요. 계획 다 틀어지고 바로 그 실패한 여행이 사실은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다는 아주 역설적인 이야기입니다.
책에도 보면 뭐 작가 본인이 비자 문제로 중국에서 입국 거부당해서 쫓겨난 이야기 같은 이런 황당한 경험들이 막 나와요. 보통 이러면 아, 이번 여행 망했다 하잖아요.
근데 작가는 우리에게 다시 묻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게 내 계획대로 완벽하게 착착 진행되는 여행에서 우리는 과연 뭘 얻을까요? 오히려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경우가 더 많지 않나요?
바로 이 지점입니다. 계획이 틀어지고 일이 꼬이고 내 맘대로 안 될 때, 그때 여행은 우리에게 진짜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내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이 세상 앞에서 나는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이런 순간에야말로 우리는 포장되지 않은 진짜 내 모습, 그 민낯을 마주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낯선 곳에서 우리는 대체 어떻게 새로운 나를 만나게 되는 걸까요? 이 부분이 이 책의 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영하 작가는 여행의 본질이 장소의 이동, 즉 로케이션의 변화가 아니라 state, 즉 상태의 변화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서울에서 뉴욕으로 내 몸이 이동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건 나를 둘러싸고 있던 모든 껍데기들, 김대리, 누구 엄마, 누구 친구, 이런 꼬리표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 그 순간, 그때 진짜 여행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 상태 변화는 이런 식으로 일어나요. 일단 익숙한 역할을 떠나죠. 회사원도 아니고 학생도 아니에요. 또 매일 해야 했던 의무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죠. 그러면 우리는 뭐가 되느냐? 그냥 이름도 직업도 없는 하나의 몸이 되는 거예요. 말도 잘 안 통하고 길도 모르니까 오로지 내 감각과 본능에 의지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금 여기에만 집중하게 돼요. 어제 뭐 했는지 내일 뭐 할지 생각할 겨를이 없죠. 바로 이 현재를 사는 감각, 이게 작가가 말하는 여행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 늘 과거와 미래에 묶여 사는 우리한테는 정말 귀한 경험이죠.
하지만 모든 여행은 끝나기 마련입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질문이 나옵니다. 우리는 왜 반드시 집으로 돌아와야만 하는 걸까요?
작가는 아주 단호하게 말해요. 돌아올 곳이 있기 때문에 여행이 비로소 여행이 된다고요. 만약 돌아오지 않고 계속 떠돌기만 한다면 그건 그냥 방랑, 유랑일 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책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진짜 성공한 여행이 뭔지 아세요? 얼마나 비싼 호텔에서 잤냐, 얼마나 멋진 걸 봤냐가 아니에요. 바로 이거예요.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매일 보던 내 방, 내 동네 풍경이 아주 조금이라도 낯설고 새롭게 보인다면 그 여행은 성공한 겁니다. 결국 여행은 현실 도피가 아니었던 거예요. 오히려 내 삶을, 내 일상을 더 잘 보기 위해서 잠시 멀리 떨어져서 비춰보는 거울 같은 거였죠. 여행에서 얻은 새로운 시각으로 다시 일상을 살아갈 힘을 얻는 것. 그게 바로 여행의 진짜 목적 아닐까요? 자, 이렇게 김영하 작가의 책을 따라서 여행의 이유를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다시 맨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난 지금 여러분에게 여행은 무엇인가요? 아마 그 대답은 여행지에서 찾는 게 아니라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여러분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